왔다 갔다를 해요. 어? 그러면서 여기서 하나, 둘, 자꾸 팔의 힘으로 하는 거고, 체중은 실은다고 생각하잖아. 근데 실제로는 체중이 하나도 안 실려. 체중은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옥두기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것 뿐이야. 이해가 돼요? 어? 근데 나 봐봐. 체중을 여기다가 이렇게 엎드려 놓은 상태에서 여기다 전달을 딱 한 번 시켜놨잖아요. 여기서 나의 몸 봐봐. 몸. 여기서 나의 몸은 왔다 갔다가 아니라 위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면서 여기서 위로 올라왔다가 내려가면서 이 체중을 이용해서 그냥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나 봐봐. 왔다 갔다 해요. 위, 아래, 위, 아래. 근데 그때마다 팔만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일로 와서 이쪽으로 오세요.
위아래는 이제 보는 사람은 앞뒤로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내 팔 잡아봐요.
보는 느낌에 따라.
여기 잡아봐. 너도 가. 힘이 많아요, 내가? 어? 근데 압은?
아, 시원해요.
응. 뭐로 하는 거야, 지금 그냥? 나는 지금 뭐로 하는 거예요? 체중으로. 이게 체중으로 하는 거야. 얘는 얘대로 이렇게 해놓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건 힘들어 봤잖아. 맞죠? 왜냐면 체중을 하나도 못 이용했으니까 지금. 이해됐어요? 자, 선생님이 지금부터 바꾸려고 노력하는 건 뭐냐면 체중을 이용하는 수건을 배우는 거야. 이해됐어요? 근데 누구나 다 처음에 할 수 있어. 이걸 다. 그러면 선생님 잠깐만. 여기에 엎드려 뻗쳐 해보세요. 이렇게 그냥. 이때 봐봐. 이때 보면 체중이 이렇게 실려가서 잡아. 여기서부터 체중이 이렇게 전달되고 있지? 이거를 써야 되는데, 자, 몸 가봐. 실렸어 지금? 이게 몸이 갔어? 안 갔지. 몸은 어디가 있어? 이거 잘못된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 수건을 쓸 때 항상 마지막 자세는 뭐 해야 돼? 몸이 위에서 내리는 이거야 써야 돼. 여기서 몸 안에 주면 돼, 그러면 내려갈 때 너도 가, 너도 가. 이게 혼자 하는 연습이야. 너도 가. 항상 위에서 뭐가 받치고 있어 지금? 체중이. 맞아 아니에요? 맞지? 이런 자세야 돼. 이게 FM적인 자세야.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오케이. 자, 그래서 그걸 여기서 하는 거야. 자, 체중, 내 체중이 먼저 정확하게 내 체중을 이용하는지를 먼저 봐. 팔을 딱 놨다. 됐죠? 됐지? 그 다음에 위로 올라왔다가 다시 원상태로 가는 거야. 그치? 위로 왔다가 다시 원상태로 가는데 그때 팔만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위, 너도 가, 아래, 위, 너도 가, 아래. 이해됐어요? 해보세요.